안녕하세요. 소녀시대 써니입니다. 이렇게 좋은 취지의 캠페인에 동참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의 작은 참여가 루게릭병 환우분들에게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 그리고 기부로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지목해주신 안영미 씨, 예원 씨, 형준 씨 감사하고요. 저도 세 분을 지목을 해야 되겠죠? 저는 정말 존경하고 사랑에 맞지 않는 분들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좋은 캠페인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요. MBC 라디오국 국장님, 김도인 국장님 받아주세요. 신성우 선배님 받아주세요. 그리고 동엽 신동엽 선배님 기쁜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잠깐의 캠페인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주변에 있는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그리고 기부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 참으면 되는 고통이지만요. 많은 분들이 이런 고통 속에서 평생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그리고 무엇보다 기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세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관심과 사랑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